안녕하십니까. 성주방송의 이지현입니다. 참외의 정식 시기는 빨라지고 작황도 호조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성주군 참외 담당자의 말에 따르면 올해 참외의 정식 시기는 2, 3일 빨라졌지만 겨울철 잦은 비와 날씨가 흐린 탓에 수확 시기는 전년도에 비해 2, 3일 늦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에는 1월 21일에 참외 첫 출하가 이뤄졌지만 올해는 이보다 일주일가량 늦어진 지난 28일 성주읍 성산리 오천식씨의 시설하우스에서 10kg 80박스를 첫 수확했습니다. 또 올해는 무름병이나 흰가루병이 크게 없어 지난해보다 참외 생육과 작황이 좋을 것으로 기대되며 따라서 지난해에 비해 좋은 가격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가격은 한 상자에 12만 원이 예상됩니다. 한편 올해 참외 농가에서는 참사랑꿀과 스마트꿀이 전체 농가의 약 80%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도시가스 공급 사업이 3개월째 중단되는 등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 도시가스 공급 사업이 현재 80%의 공급 배관 설치를 완료했지만 삼산리 마을 주민들의 반대로 인해 3개월째 공사가 중단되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 210억 원이 전액 국비로 지원되는 이번 사업은 왜관 기산공급관리소에서 성주읍 일반산업단지 일대까지 약 9.5km의 공급 배관을 설치하는 사업으로 현재 성주 지역은 대부분 기름 보일러나 화목 보일러 또는 연탄 등 개별 난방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역민들은 개별 난방에 비해 저렴한 천연가스 공급 설치를 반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산리 마을 주민들은 위험시설인 도시가스 공급관리소가 동네 바로 뒤에 들어서는 것은 안 된다며 다른 곳으로 이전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어 공사가 난항에 빠졌습니다. 늦어도 1월 말에는 공사가 재개돼야 완공 예정 일정에 차질이 없는 가운데 경제교통과 김규섭 지역경제 담당은 모산마을 주민들과 현재 주민설명회 등을 거쳐 설득 중에 있으며 6월 말 사업 완공에 차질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고 또 도시가스 공급은 성주 1, 2 산업단지 내에 우선 공급할 예정이며 성주읍 주민들에게도 내년 상반기에 도시가스 공급이 가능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성주군 일부 중고등학교의 올해 신입생 정원 확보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관내 초중고 입학 예정자 현황을 살펴보면 올해 관내 초등학교 입학 예정자 수는 지난해 대비 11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관내 중학교 입학 예정자 수는 8개 학교에 총 219명으로 지난해 대비 41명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고, 관내 고등학교 입학 예정자 수는 4개 학교에 총 323명으로 지난해 대비 46명 감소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관내 8개 중학교 가운데 지난해 대비 3명이 증가해 12명이 입학할 예정인 명인중을 제외하면 나머지 모든 학교의 학생 수가 대폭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 학생 수 감소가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고, 특히 가천고는 27명 정원이지만 8명의 학생만이 입학을 지원했고 이 중에서도 7명의 학생만이 입학시험에 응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에 경상북도 교육청 관계자는 한 학교에 입학을 지원한 학생이 14명이 되지 않으면 그 학교는 학생 모집이 정지되며 따라서 가천고는 올해 신입생을 받지 못하고 7명의 학생들은 성주고나 성주여고 등으로 다시 나눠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관내 대부분의 중고등학교가 신입생 확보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교육 관계자 및 지역 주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어 읍면 지역 활성화와 입시 문제 해결 등을 위한 현실적인 고등학교 육성 방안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완영 국회의원이 참외 재배 농가를 찾아 일손을 나눴습니다. 이완영 국회의원은 지난 24일 성주읍 용산동 소재 정재홍 씨가 운영하는 참외 농가를 방문해 참외 작황 및 농가 애로사항을 경청하고 참외 수확을 위한 막바지 작업을 도왔습니다. 이날 이완영 의원은 명품 성주 참외의 명성만큼 맛과 품질을 높이고 출하 시기까지 앞당기는 기술력으로 작황 호조가 기대된다는 소식을 들으니 매우 반갑고 살맛나는 농촌 환경 개선 및 정비를 위해 힘껏 돕겠다며 농가를 격려했습니다. 지난 20일 월항면 농업경영인회에서 쌀 510kg을 기탁했습니다. 월항면 농업경영인회는 관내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달라며 월항면 농업경영인 회장단 이취임 행사 때 받은 백미 510kg을 월항면 사무소에 기탁했습니다. 이에 월항면 농업경영인회 관계자는 일회성 축하 화환을 받는 대신 쌀을 받아 복지 사각지대 등 어려운 이웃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했다고 전했습니다. 성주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입후보 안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성주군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27일 선거관리위원회 회의실에서 3월 11일에 실시되는 제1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와 관련해 입후보 예정자 등 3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입후보 안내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후보자 등록 절차와 선거운동 방법, 위법행위 예방 단속, 공명선거 실천 및 정책선거에 관한 사항, 또 매니페스토 정책선거 안내 등 후보자들이 알아야 할 선거 사무 전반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용안면 운용로 주변 도로의 교통표지판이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직진하면 죽음이라는 문구가 적힌 이 안전표지판은 도로를 이용하는 운전자들에게 교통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면서 여러 가지 다짐과 계획들 세우셨죠. 벌써 1월이 다 끝나가고 있는데 그 계획과 다짐들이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도록 다시 한번 나와의 약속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